구독, 좋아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소윤티비의 소윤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영상 찍어봅니다. 우리 수빈이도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잘 못 나가고 저희 엄마 아빠의 일과가 또 조금 바뀌어서 촬영하기도 조금 힘들어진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엄마 아빠의 일과 하나를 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 저번에 영상에도 나왔던 강정보의 산책 소풍 정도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수빈이도 기대되죠? 수빈이는 요 신발을 신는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입니다. 오! 네, 여러분들 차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네, 이제 강정보를 가는 길이에요. 지금 횡단보도가 빨간불인데 자세히 보면 빨간불이기 때문에 차가 멈춰 있습니다. 우후! 경, 강정보에 가서 퀵보드도 타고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우유도 먹을 거예요. 제가 바나나 우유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응, 강정보 가는데 몇 시간이 나, 몇 시간이라기보다는 몇 분이 남았죠? 네?
오 분?
오 분 정도 남았죠.
수빈이도 찍어줄까?
응, 내가 찍을 거야.
수빈 안녕해. 언니, 언니 소윤티비.
안녕.
자.
아빠, 나 좀 찍어줘.
응?
여러분들, 지금 저기 땡땡 학교가 저희 학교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요 학원도 제 학원이에요. 음악 학원입니다. 음악하면 피아노, 피아노 하면 음악. 저는 오늘 약간 깜찍한, 깜찍하고도 아름답게 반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
어, 네. 우리 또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가야 돼? 네. 아빠 동영상 찍고 있어. 드디어 강정보에 도착했습니다. 강정보 도착했고요. 하는 중입니다. 어, 햇살 반 바람 반. 근데 자전거 출입 금지면은 킥보드도 금지야?
와, 저게 토끼 아니야, 쟤?
어, 토끼네.
토끼 아니야, 저거?
우리 여기 올라가자. 나 저기 위에 올라, 여기 위에 올라가서 인사해볼까?
어디 가야 된다.
어? 나 올라가 볼게.
여기도 있어요.
천천히. 왼발로. 조금만 더 가면 돼. 우와. 아, 야, 너 양말 뭐야?
다리 쫙 크게 벌려. 옳지.
우와.
이거는 뭐야? 소, 들소, 황소. 가볼래 가까이? 소 옆에?
엄마 뭐? 뭐야, 쟤? 여기도 없는데?
네, 좀 무섭다.
엄마 여기 이거 웃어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좀 찍어줘.
아! 이러면 왜 나? 오케이. 자, 이제
네 엄마 손.
토끼 앞에 서보십시오, 토끼.
우리 뒤로 돌아서. 어.
아니야, 됐어?
이 뭘 의미하는 걸까? 뱅글뱅글 도는 어, 이 뱅글뱅글 도는 우리 세상? 뱅글뱅글 도는 우리네. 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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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까지 왔다. 우리가 잔디 앉을 때 우리 좀 찍어줄래, 아빠?
응?
이리 내려가서 앉아봐.
아니야.
안 무서워. 별로 없어. 엄마 무릎에 앉을 거야.
언니 가봐,
김치. 가가지. 빨리 가. 김치 봐, 김치. 아수연 일로 와. 여기 앉아. 아빠 우리 뭐 찍어달라 하자, 아빠한테. 여기 앉아. 어, 또 앉을 거야?
여러분들, 저희가 노는 것을 마치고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어, 오늘의 점심은 간단하게 라면, 육, 육땡장을 먹고 있습니다. 육땡장.
마, 따지, 따지야 돼요. 따지.
주스를 먹고 있다고 소개하는 중입니다, 수빈이는.
따지.
말 실력 좀 늘었죠, 여러분들?
네.
지금 요즘에 기저귀도 뗐습니다.
후!
오늘 젖병도 버렸고요.
휴!
그럼 라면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땡장! 아, 이거 보세요. 정말 많아요. 아, 이렇게. 우와, 진짜 많아!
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렇게.
어, 너무 많아. 손에 잠깐 엄마 해줄게.
아빠.
어, 야, 야, 나봐, 나봐.
네?
아, 따지도 따지, 파파.
우와, 이거 보세요!
음, 우와!
엄마 사있다.
엄마 줬어?
엄마가 사준.
음, 엄마가 사줬어.
응? 엄마 먹어.
응?
엄마.
응.
뭐지?
응.
음.
못해.
응, 뽀로로 주스?
이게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딱 적당해요.
뭐 아니야, 뭐 아니야. 뭐 아니야.
응.
말을 시작해서 조금 시끄러운 점 이해해 주십시오.
엄마, 엄마.
응? 응?
뭐 아니야?
응? 물, 물 아니고 주스? 뽀로로 주스?
딸기?
딸기 주스? 수빈 햄?
이렇게 말아서 스파게티처럼 먹는 거 있죠?
음, 아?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음!
예? 에? 안녕. 가자. 가자자.
알았어. 어야, 어야, 알았어. 알았어.
그걸 왜 찍어?
알았어. 알았어.